안면마비는 뇌에서 안면으로 이어지는 안면신경에 손상이 생겨서 안면 근육이 마비되거나 약해지는 증상을 말합니다. 안면마비는 뇌에서 안면으로 이어지는 안면신경에 손상이 생겨서 안면 근육이 마비되거나 약해지는 증상을 말합니다. 안면마비는 중추성과 말초성으로 나뉠 수 있는데, 중추성은 뇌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마비이고, 말초성은 얼굴 근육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마비입니다. 중추성과 말초성은 간단한 이학적 검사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. 이마에 주름이 지게 눈을 찡그렸을 때 이마에 주름이 지어진다면 중추성, 이마에 주름이 지어지지 않는다면 말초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말초성 안면마비는 크게 벨마비와 람세이헌트 증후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안면마비로 회복하는 데 육 개월 이상 시간이 걸리고 완전히 회복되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. 벨마비는 발병 초기 십사 일 동안의 치료가 매우 중요한데, 초기 삼 주 동안 회복되기 시작되다가 삼 개월 이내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회복되는 질환을 말합니다. 초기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삼 개월 이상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초기에 치료를 잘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최근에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안면마비의 초기 치료에 침치료만 받는 것보다 한약치료를 병행했을 때 효과가 더 좋고 환자들의 만족도가 더 좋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초기 삼 주간은 매일 한약치료, 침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, 이후에는 증상에 따라 침치료와 매선치료 등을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회복 속도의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식사나 체력 등 컨디션 관리를 같이 꼭 해주세요.